북한의 김여정이 대북방송 중단에 대해서 평가받을 만한 일이 못 된다라고 하면서 마치 졸개 하대하듯 칭찬받을 생각 말라고 핀잔을 줬습니다. 정치인이기 전에 한 사람의 국민으로서 치욕스럽습니다. 이재명 정부 출범 두 달간 알아서 기면서 속옷까지 다 벗어준 것에 대한 대가입니다. 지난 두 달간 이재명 정부는 대북 확성기를 중단했고 대북 전단을 금지하고 국정원의 대북 방송을 50년 만에 중단한 것도 모자라서 통일부를 한반도부로 바꾸고 망국적 9.19 군사합의를 복원시키고 때가 아닌 전작권 조기 전환까지 시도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김여정의 하명이라도 받아서 대북전단 금지법을 발의했는데 이재명 정부는 하명도 없이 알아서 잘 깔끔하고 센스 있게 다 갖다 바치고 있습니다. 심리전 수단은 우리가 가진 가장 강력한 대북 레버리지입니다. 이는 북한 체제를 뿌리부터 흔들 만큼의 영향력을 가지기 때문입니다. 그 위력을 가늠할 수 있는 하나의 예시가 있습니다. 지난 2015년 8월 25일 북한 정권은 자신들의 목함지뢰 도발에 대해서 공식 사과했습니다. 이는 건국 이래 최초였으며 절대존엄인 김씨 일가에게 있어서는 용납할 수 없는 치욕이었을 것입니다. 이 일의 1등 공신은 단연 대북 확성기 방송이었습니다. 북한 정권 사과의 전제가 대북 방송 중단이었기 때문입니다. 북한에 핵이 있다면 우리에게는 대북 심리전 수단이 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재명 정부의 대북 정책은 시작도 전에 실패했습니다. 러우 전쟁이 종결된다면 트럼프 행정부의 관심은 북핵으로 옮겨갈 것입니다. 그러나 현재 김정은은 이 협상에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왜냐? 러시아와의 밀착으로 배가 부를 대로 불렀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미국은 우리나라의 그 역할을 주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를 어쩝니까? 북한의 김여정이 결론을 말해줬습니다. 서울에서 어떤 제안이 나오던 흥미가 없으며 한국과 마주 앉을 일도 없다. 이유가 뭐겠습니까? 우리 정부가 김정은을 협상장에 끌어낼 수 있는 모든 레버리지를 알아서 포기했기 때문입니다. 당장 며칠 뒤 8월 1일부터는 미국이 우리 수출 기업들의 25% 이상의 관세를 부과할 것입니다. 대북 협상 레버리지는 대미 레버리지로도 쓰일 수 있습니다. 이 귀한 카드들을 모두 포기하고 북한 정권에게 다 갖다 바치는 까닭은 무엇입니까? 북한을 주적이라 부르지 못하는 것과 연관이 있는 것입니까? 이재명 정부에 촉구합니다. 정체성을 분명히 하고 더 늦기 전에 북한 정권의 모든 것을 내주고도 국익에는 백해무익한 대북 정책을 당장 중단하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